반잔만 있는 건가요? 반잔만큼 있는 건가요? 부족하다 생각을 한단 말이지. 이걸 채워줄 사람, 채워줄 누군가. 저한테는 누가 귀인인 것 같아요? <laughs> 나한테는 귀인인 거지. 다는 아니지만 좀 편하게 와닿는 분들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 좀 바뀐단 말이에요. 이렇게 쏟아부은 것을 다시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 이건 귀인이 아니에요. 너무 넘치면 오히려 독이 되고 과열불. 내가 하면 안 될까요? 그러니까 내가 먼저 귀인이 되고 내가 먼저 그 자세가 돼야 돼요.
어, 선생님, 어, 이번에는 이천이십 년에 귀인이 들어오는 나이.
네네. 네. 귀인이 들어오는 나이요? 저는 매년 들어왔으면 좋겠고. <laughs> 맞잖아요.
저도 그래요.
매일매일 새로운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때는 요술지팡이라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알라딘 램프 뿅 나타나세요. 도와주세요. 이랬으면 좋겠어요. 이게 귀인이거든요.
아,
귀인이라는 정의가 뭘까요?
도움되는 사람.
어, 나한테 없는 능력이 있는 사람도 귀인이 될 수 있고요.
어,
왜냐면 내가 부족하니까. 물컵에 물이 반잔 있으면 이게 반잔만 있는 건가요? 반잔만큼 있는 건가요?
어,
맞잖아요. 예를 들어서 반잔 가지고 내가 충족하면은 사실 주변에 누가 없어도 돼요. 근데 부족하다 생각을 한단 말이지. 이걸 채워줄 사람, 채워줄 누군가, 이게 귀인이란 말이에요. 채워주면 너무 감사하지. 근데 귀인도 잘못 만나면 어떻게 돼요? 넘쳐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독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과, 제가 항상 그러죠. 과유불.
아,
너무 넘치면 오히려 그게 나한테는 독이 되고. 근데 귀인이라 하셨으니까 음, 이십 대 같은 친구들은요. 이제 취업 준비하는 친구들.
음, 상사?
귀인이 누굴까요? 상사가 될 수도 있고 추천해주는 사람이거나 나를 소개해주는 사람들.
아, 아,
그게 귀인이고요. 직장에 딱 들어갔는데 음 잘했어, 잘하고 있어 라고 토닥여주는 사람도 나한테 귀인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취준생에게는 귀인들이 누구예요? 스카우트 제의를 해준다거나 추천해주신 분들이 귀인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삼십 대 같은 경우에는 열심히 회사 다니고 열심히 자기 일을 하고 있을 때 연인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 상사. 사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
투자자?
그렇죠. 투자자가 될 수도 있고 직원이 될 수도 있고요.
아.
다 귀인이란 말이에요. 저한테는 누가 귀인인 것 같아요? <laughs> 사장님이라면 좋겠죠.
<laughs>
<laughs> 맞아요. 지금 이 순간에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아니잖아요. 저는 있는 얘기를 알려드리지만 이것을 예쁘게 편집하고 예쁘게 포장을 해줘서 보여주시는 게 사장님 하시는 일이잖아요. 나한테는 귀인인 거지. 나는 이렇게 세모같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를 훨씬 더 이쁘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니까 나한테 감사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분야에서는 귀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은 좀 정확한 걸 좋아하잖아요. 점을 보러 오면 가장 정확하겠지만 그럼 방향을 바- 좀 바꿔서 이 사람이 내 귀인일까 아닐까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네. 음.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사, 그러니까 이십 대 취준생 상사 두 명이 있는데 처음에는 이제 어리버리 해가지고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이 사람이 내 귀인인가?
<clears throat>
이 사람이 내 귀인인가?
자, 귀인하고 귀인이 아닌 경우는 뭐가 틀리냐면은요, 동기가 틀려요, 일단.
아,
자, 이런 거 있죠. 어떤 연인이거나 어떤 사람을 보면 괜히 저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해주는데 마음이 가, 이런 분들 있잖아요.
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괜히 경계하고 왜 이러세요? 저한테 이렇게 경계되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 느낌이 좀 편하게 와닿는 분들은 다는 아니지만 일단은 편하게 와닿는 건 뭐냐면 저 사람도 나를 호의적으로 생각하고 그런 기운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나도 편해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왜 우리 왜 이런 거 있잖아요. 뭔지 포스가 있는 사람이면 그 사람이 다가와도 그, 그 기운이 겁이 좀 먹는다든가 이렇게 음산한 기운 나오, 나오잖아요.
움찔 이렇게.
움찔.
네.
귀인도 그런 느낌이 많아요.
오,
어느 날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오셔가지고 뭐 필요한 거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말했는데도 어, 저 사람 참 편하다라는 느낌이 드는 경우. 근데 한 번, 두 번 만날 때마다 이 사람이 무언가 지나가는 얘기로 요즘 사는 얘기가 어떻고 저쩌고 얘기하는데 그게 어느 날 내 마음에 자꾸 쌓이는 거예요. 이렇게. 아, 맞아. 저분이 얘기하면 그래, 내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 그러면 내가 뭔가 수정을 한다거나 뭔가 고치겠죠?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돼요? 내 생활이나 이런 게 좀 바뀐단 말이에요. 결국 누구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그럼 그 사람은 나한테 어떻게 된다? 귀인이 되는 거죠. 돈을 갖다 주는 게 귀인이 아니고요. 뭔가를 자꾸 나한테만 잘해줘서 귀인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너무 잘하는데 난 자꾸 불편해져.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가시방석이 되는 거예요. 이건 귀인이 아니에요. 또는 이런 게 있어요. 귀인이라고 해서 이 사람을 잘하고 하는데 이 사람의 욕심이 많았던 거지. 나중에 내가 이렇게 쏟아부은 것을 다시 이렇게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를 들면 식당에 종업원으로 들어왔는데 처음에 너무 싹싹하게 잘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삼 개월, 육 개월 정도 일을 하다가 아, 제가 이제 여기서 도무지 일을 못하겠고요. 저 하나 차리려고요. 딱 나가서 털고 나가는 거죠. 이 귀인일까요? 맨 처음에는 너무 잘했으니까 귀인인 줄 아는 거지. 아, 우리 직원이 잘 들어와서 내가 장사도 잘 되고 손님도 너무 싹싹하게 잘해서 손님도 많아지고 좋았는데 이 친구가 딱 나감으로 인해서 그 손님들이 쫙 빠져나가는 거예요.
아, 진짜 귀인이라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이런 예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요, 누가 나한테 귀인이 오기를 기다리기보다는 내가 하면 안 될까요?
아,
내가 귀인이 돼주면 되잖아요.
근데 당할까 봐 항상 사람들, 예, 그런 분들이 유튜브 시청자분들 많거든요.
당할까 봐?
난 다 주는데 왜?
근데요, 신에서는, 신에서는 가려주세요.
음,
그래서 착하게 하면은 그 끝은 있다 그러잖아요. 왜냐면 그만큼 덕을 베풀면 덕이 와요. 있잖아요. 제가 저게 사탕이 갖고 싶어요. 근데 그냥 무작정 가서 딱 달래는 게 아니라 그분한테 일단 가야 되잖아요. 다가가야 되잖아요. 어떤 모습으로? 간절히 원하는 모습으로. 저 먹고 싶어요. 그러면 주잖아요. 근데 가서 딱 뺏어 와봐요. 못 먹는단 말이지. 그러니까 내가 먼저 귀인이 되고 내가 먼저 그 자세가 돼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귀인은 나한테 오는 것만 찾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가의 귀인이 돼줄 수 있을까도 생각해 보시는 게 저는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